법원경매 배워봐요. 특별함이 있어요. 협회에서 만나요. 네, 결심했어. 나도 부자 될 거야. 대한공경매사협회. 나도 부자 될 거야. 대한공경매사협회.
네, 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20일 수요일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월화를 이제 방송을 하지 못했네요. 어제 화요일은 우리 그 지사장들이 이제 그 교육을 받는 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진행할 예정이었던 어떤 그 협회 이슈가 되는 행사들도 있고, 아직까지는 제가 그 전에 이제 언급했던 가칭 전국 경매왕 대회 뭐 이런 거를 이제 그 구상을 했고, 이 구상이 이제 작년도에 이제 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언급이 작년 말에 이제 좀 되다가 지금까지 이제 그 우리 그 지사장들 내부에는 여러 개의 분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과가 서로 이렇게 논의도 하고, 원래는 이제 국회든 뭐든 이렇게 수시로 만나서 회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수시로 만날 수가 없잖아요. 어느 정도 전국적으로 흩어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이제 최근에 어저께 이제 제안을 하기를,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자주 만나야지 이런 일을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냐. 어떤 교육을 그 강화시키는 것도 그렇고, 일시적으로, 자, 교육만 강화시키는 게 아니고 행사도 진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로 간의 어떤 인적 유대감 같은 경우도 강화시키려면은 결국은 술자리도 있어야 되고 농담도 좀 많이 좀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사적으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시간도 필요하고, 공적으로는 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더 공적으로는 협회 전체의 어떤 행사를 주관하는 문제에 있어서 회의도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죠. 그래서 시간을 좀 늘리는 게 어떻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 진행하기로 했던 전국 경매왕 대회를 어저께 이제 어차피 우리가 경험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이슈로 만들기에는 협회의 인지도, 그 다음에 협회에서 어떤 시장이 협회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우선은 그 섣부르게 전국적인 단위로 행사를 하지 말자. 아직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전화를 시켜보면은 말도 더듬고, 그 다음에 마이크 가는 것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태반인데, 그런 분들을 놔두고 어떻게 전국 경매왕 대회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참여하겠는가에 대한 솔직히 그런 고민도 좀 있거든요. 실제로 경매를 한다라고 하고 교육을 받는다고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어떤 그 활달한 인성보다는 약간 좀 소심하고, 물론 이제 돈 안 벌겠다고 하는 사람보다는 열정이 뜨겁고, 그 다음에 적극적인 성향이 사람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래도 무엇인가를 경매 바닥에서 테스트를 해보면은, 이렇게 적응하는 사람보다는 약간 소심하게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경매형 인간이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적극적 사고를 하는 사람이 돈을 모으지 않습니까? 그죠? 사람이라는 건 에너지가 넘쳐서 밖에 표출이 돼야만 돈을 버는 것이지, 조용조용히 앉아서 돈 버는 것은 그냥 월급쟁이나 공무원이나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월급쟁이나 공무원들도 결국은 적극적인 성향과 넓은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사람들만이 또 장관도 되고 차관도 되고 그 다음에 국장도 되는 것이죠. 경찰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경우보다 대외적 인적 네트워크가 크고 그 다음에 품성이 바르고 이렇게 적극적인 사람들이 상층부로 주로 많이 올라가죠. 올라가는 것은 어느 정도의 자기 운명적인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운명 또한 성격적인 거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성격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토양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섣부르게 전국 경매왕 대회를 여는 것은 그 어떤 실패를 자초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사장들이 아직 그 오픈 안 하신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조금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각도로 우리가 회의를 한 끝에 지금 또 가칭이죠. 아직 세부적인 건 안 나왔습니다만은 나오면 또 아마 우리 방송에서 제가 공지를 해드릴 건데요. 가칭, 물론 제 마음은 거의 다 가 있습니다만은 옥션 렛미인 대회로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옥션은 경매죠. 렛미인은 말 그대로 얼마 전에 이제 TV 프로그램에서 Let me in에서 me in을 이제 한문으로 미인을 해서 성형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가 있었습니다만은, 저희는 Let me in은 영어로 그대로 나를 안으로 들어가게 해줘 라는 뜻이죠. 그 안이 부자의 세계, 그 다음에 좀 여유로운 세계죠. 그 세계로 들어가는 어떤 문을 만들어 드리는 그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월 중까지, 3월 초, 지금 일정은 그렇습니다. 3월 1일부터 광고가 나갑니다. 그 다음에 5월까지 약 60일간의 응모와 접수, 참가 신청을 받고요. 그 이후에 아마 한 달가량의 어떤 심사 기간을 통해서 선정된 8분에 한해서 그 8분을 모시고 그 8분이 경매를 아주 권리 분석도 모르고 용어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권리 분석부터 시작해서 아주 기초적인 교육부터 시작을 해서 경매 실무까지 가르치면서 그들이 직접 낙찰받는 과정까지 보여드리는 그런 어떤 장장의 프로그램을 저희가 기획했습니다. 옥션 렛미인 대회는 그래도 전국 경매왕 선발대회보다는 미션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만은 적어도 협회에서 멘토가 돼서 여러분들이 왕초보, 생초보도 정말로 공부를 시켜가지고는 좋은 물건을 잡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정의 투자금으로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다는 것을 금년 안에 꼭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회에 대해서는 좀 더 무르익고 되면 3월 1일부터 광고가 나가기 때문에 물론 그 전부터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라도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어떤 우리 지사장들을 모시고 행사 일정 같은 경우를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경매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는데 학습비도 좀 부담이 됐다. 그런데 정말로 돈은 벌고 싶어 미치겠다. 그러면 이 대회에 참가 신청을 하셔서 여러분의 어떤 인생에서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되게끔 이벤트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이 소식 하나하고 또 하나의 소식은 저희 그 협회에 새로운 가족이 늘었습니다. 예, 그 지사장이 한 분 더 늘었고요. 이분은 우리 그 대전의 그 유수연 지사장처럼 나이가 젊습니다. 동갑이고요. 요즘에는 우리 그 협회가 조금 더 젊은 피로 젊은 인재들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대전의 유수연 지사장은 현직 약사죠. 예. 그래서 우리끼리도 지금 스파레쥬에도 상비약을 다 구비하는 주역이 대전의 유수연이고요. 그래서 유수연 지사장에게 우리가 이제 의학 상식 같은 거를 꾸준히 물어봅니다. 약은 약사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들어온 지사장은 나중에 이제 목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만은, 이제 이분은 셰프 출신입니다. 셰프. 셰프가 뭔지 아시죠? 전 세계적으로 그 유명한 데를 돌아다니면서, 그 요리에 대해서 학습도 하고, 요리 경력만 십몇 년이 되니까, 대단한 거죠. 그죠? 호주에 있다가 왔습니다. 이거 상세한 설명은 나중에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전해드릴 간단한 또 하나 이제 뉴스들은 경제 뉴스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지금 말한 옥션 렛미인 대회하고 어떤 지사장이 한 분 더 추가되었다는 소식, 이 소식만 해도 되겠습니다만은, 경제 뉴스 중에 어저께 나온 게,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기사로 한번 나오는 게 있습니다. 엊그제죠. 원래는 이제 작년 말에 7월에 오른다, 9월에 오른다, 11월에 오른다 하다가 드디어 11월에 미국의 금리가 인상이 됐습니다만은, 제가 예측을 하기로, 미국의 영향력이 그다지 과거만큼 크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작년에 그 어떤 중국이 이제 그 통화 자체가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았고, 중국의 중심으로 아시아의 어떤 그 은행이 열렸죠. 예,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우리 지금 한국도 거기에 가입을 한 상태고, 그래서 이제 미국과 대립하는 어떤 대칭적이죠. 대립보다는 대칭이죠. 대칭적인 어떤 경제 쌍벽을 이루는 게 중국인데, 미국이 금리를 인상시킨다고 해서 모든 세계가 미국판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제 중국이 세계 경제 강국 중에 2대 강국이죠. 그래서 지금의 그 원유 가격의 하락, 이런 경우도 사실은 공급이 과잉된 이유도 사실은 중국 경제, 즉 중국에서 원유 수입을 줄였기 때문에 벌어지는 세계 현상인 것입니다. 중국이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그 비율이 45% 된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석유를 좀 줄여버리면 세계의 원유 가격이 하락해버리는 거예요. 공급이 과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세계 원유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미국의 증시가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증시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미국의 기업들의 고용지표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지속적으로 그 증시가 떨어진다면 미국의 기업이 안 좋아진다는 것이고, 미국의 기업이 안 좋아지면 실업이 증가될 것이고, 실업이 증가되면 미국의 금리는 역으로 낮춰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이 금리를 인상시키는 것은 고용지표의 개선이 어떤 개선과 부동산 시장의 안정이라는 이런 두 가지 원인으로 미국의 금리를 인상시키는 것인데, 실제적으로 중국이 이렇게 그 석유 수입량을 줄여버림으로써 지금 오히려 역으로 미국의 금리가 인상이 어려워지거나 오히려 낮아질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조건에 위치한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군다나 미국이 금리를 인상시킨다고 했을 때 일본 입장에서는 우리는 상관없이 my way를 가겠다라고 자기 식대로 하고 있고, 중국도 또한 더 그렇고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가 오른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한국에서 국채에 투자를 한 사람들이 많고 은행이나 보험에서 투자를 유치를 한 거죠. 미국의 금리가 오르니까 우리도 금리를 올려줄게 라고 하면서 유치를 했으나 오히려 금리가 떨어져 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세계 경제가 악화가 되다 보니까 지금 보험이나 금융사에서 굉장히 난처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가 이제 조금 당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만큼 뭐 이제 어차피 이제 세계 경기는 이래 될지 저래 될지는 모르지만은 적어도 이제 금융 전문가나 이런 주식에, 저는 주식을 잘 모릅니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당연하게도 미국의 금리 인상이 과연 이게 조기냐, 정말 적절한 시기에 한 것이냐, 늦게 한 것이냐 정도는 알아채는 눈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볼 때는 이 금리 인상은 그다지 시기가 너무 빨랐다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그렇죠. 뭐 벌써 미국의 금리 인상을 작년에 7월에서 9월로, 11월로 연기를 할 때는 그 당시에 그리스 디폴트 얘기 나오고 유럽 시장의 어떤 변수 나왔고, 그 다음에 신흥국의 어떤 부도 위험 나왔고, 작년부터 그 유가 하락이 위기로 나왔었고, 중국의 경제성장률 둔화 이런 것도 작년부터 있었던 얘기인데, 혼자서 경제를 낙관적으로 봐서 금리를 인상시킴으로써 오히려 미국은 모순을 자초했다라는 표현을 많이 듣습니다. 오히려 지금 한국만 하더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선거 국면이고 그 부동산 경기 정책, 우리나라는 잘못하면 디플레 현상 쪽으로 또 갈 수도 있고, 잘못하면 진짜 물가가 폭등해 버릴 수도 있는, 잘못 손대면 큰일 나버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현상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정부 정책이 재정 정책을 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적어도 선거 앞두고는 금리의 무리한 폭등을 불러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예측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런 상황이죠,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그거보다 그런 어떤 정책적 분위기를 무시하면서 은행이나 보험들이 상품을 만들었다가 지금 손해를 봐버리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자, 또 하나의, 즉 미국의 금리 인상이 작년에 우리가 처음에 됐을 때 우리나라의 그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야, 드디어 이제 부동산의 지옥이 열린다, 부동산이 폭락할 것이다 라고 외쳤던 그런 사람들이 또 한 번 헛발질을 했다라는 게 이제 입증이 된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하고 아파트 담보대출 조건, 그 다음에 주택 아파트 담보대출 금리 비교 사이트가 인기를 끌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금리를 비교하는 사이트, 이런 것도 괜찮은 사이트네요. 그 다음에 이제 지푸라기조차 없는 월세 난민, 이래서 전월세 대란이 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유례 없는 어떤 주택 공급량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입주 안 하는 데가 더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전월세 대란이라는 것은 결국은 집을 자기가 사주지 않으면은 결국은 전세 아니면은 월세를 살게 되고 집을 거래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세 월세가 느는 것입니다. 높아지는 것이죠. 주택 공급이 작아서도 전월세가 오를 수 있습니다만은 작년에는 주택의 공급량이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작년에 주택 공급량이 높을 때 뭐란 말이 나왔냐면은 이제 아파트값 폭락하는 원인이다. 왜냐하면 공급이 늘면 아무래도 가격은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지표는 장기적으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지금 현실에서는 주택을 거래하지 않게 되면 안 할수록 전세와 월세 가격은 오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서민 지원하는 형태로 해서 얼마 전에도 월세 풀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나 그 자금을 신청하는 사람도 적었다고 하고요. 저도 이제 그런 어떤 새로운 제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것이 아무래도 이제 정부가 개입해서 어떤 돈을 풀면서 주거 대책을 손을 보려는 이 발상 자체가 실패합니다. 정부가 돈을 천문학적으로 부어넣지 않는 이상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정책은 한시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본질적인 것은 어떤 주택을 수시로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 일반인들이 전세나 월세 살 사람들이 주택을 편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정책이 펼쳐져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수도권은 땅값이 비싼데 그 정책이 성공할 리는 만무하고요.
결국에는 주변에 신도시를 하나씩 만들든가 아니면은 그 인구의 분산 정책을 본질적으로 써서 지금도 수도권에나 집값이나 전세 대란이 있는 것이지 지방의 소도시들을 가보면 그런 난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구가 그 지금 3천만 가까이가 70%가 지금 수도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분산을 시켜낸다면 충분하게 집값은 잡고 전월세 대란도 잡게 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장기적 처방에 불과하죠. 그래서 어떤 정부가 5년간 할 때도 또 다음 정부가 또 5년 할 때도 이런 어떤 주택 정책, 인구 분산 정책에 공감을 하고 이거를 이제 장기적으로 펼쳐나가야 되죠. 일관성 있게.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정권을 잡는 사람들이 그냥 정치 욕망 가지고 정권을 잡지 어떤 국가의 정책을 이렇게 해보겠다라는 어떤 구체적인 어떤 계획을 갖고 정권을 잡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결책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전월세 대란을 잡는 방법은 인구를 분산시켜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인구를 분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당연히 교통망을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누군들 촌에 살고 싶겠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교육이 두루두루 받을 수 있게끔 교육도 양질의 교육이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배치할 수 있게끔 어떤 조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병원이나 대형 어떤 쇼핑몰 뭐 이런 형태도 지방 분과나 또는 대기업들도 지방으로 내려보낸다는 게 가능은 안 하죠. 민간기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어떤 세제 혜택을 주면 그런 게 가능할 수도 있겠죠. 공기업들은 다 지방으로 이전하는 절차를 옛날부터 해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천천히 인구 분산 정책을 효과적으로 사용한다면 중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주택이 안정화될 것이다. 그럼 우리 같은 이제 경매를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수도권에서 그 집중이 되던 투자 방식이 전국형으로 도약하는, 일반인들조차도 전국적으로 물건을 관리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번지게 되니까 경매 투자 물건의 시장도 넓어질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푸라기조차 없는 월세 난민, 이런 기사 한번 읽어드렸고요. 분석도 좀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올해 재정 적자가 작년 대비해서 127조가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추세라면 2022년에는 적자를 1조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추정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물론 미국이 뭐 적자를 현재 추세대로 유지할 리는 없겠습니다만은 일단 선진국들은 경제성장률이 거의 다 2%대입니다. 이번에 중국의 경제성장률을 어제 발표를 했는데 6.9%였답니다. 우리나라도 뭐 선진국은 아닌데 저성장 기조로 가고 있죠. 이번에 경제성적표가 굉장히 초라해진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전할 뉴스는 폐지 줍는 노인이 사라진 이유 이렇게 돼 있네요. 길에 가다 보면 가끔 폐지 줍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노인들이 점점 사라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사라진가를 봤더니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이 신문을 대체했다. 예, 지하철에 이제 메트로라든지 이런 그 벼룩시장 같은 그런 어떤 신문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참 보면 기업이라는 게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게 우습게 사라지네요. 과거에 우리가 벼룩시장을 처음에 이렇게 도입이 될 때는 정말로 획기적인 상품 중에 하나였죠. 거기에서 저도 이제 고시원 방 얻고 방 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는 경매로 물건을 사면은 필수적으로 내는 코스가 벼룩시장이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전월세 계약이 거의 다 되거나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러나 어떤 이제 일종의 스티브 잡스의 이런 스마트폰이 이제 나오면서 그 지하철에 있었던 어떤 잡지들 뭐 그런 것들의 매체 영향력이 떨어지게 되고, 갈수록 이제 이 방 내고 이런 경우도 온라인 앱에서 처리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네요. 이런 추세는 당연히 강화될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때에도 저도 그렇지만은 문화가 좀 대세적으로 바뀐다 그러면 그 추세를 빨리 잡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경매 시장이 15년 전에 어땠는지 아세요? 잡지책으로 물건을 검색했었습니다. 15년 전이 아니구나. 한 17, 8년 전에 그렇습니다. 그 뒤에 이제 온라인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온라인 쪽에서 경매 물건을 검색하게 되는 시절로 도입되고, 지금은 너무 편하게 안방에서 전국 물건을 보게 되죠. 그렇죠. 요즘에는 뭐 싸게도 이렇게 물건 다 뒤져서 보니까 옛날에는 비쌌었습니다. 지금도 뭐 8, 90 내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낭비다. 이렇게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비싸게 공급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렴한 것도 많은데.
자, 그래서 그 스마트폰이 그 폐지, 즉 지역 신문들을 대체했기 때문에 요즘에 신문 누가 안 보잖아요, 종이 신문. 그래서 이제 오죽하면 조중동도 TV 방송을 매체로 진출했겠습니까? 거기서 먹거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폐지 가격이 옛날에는요 이랬답니다. 2014년 12월 102원으로 반토막 났다. 2011년에는 킬로그램당 199원이었대요. 종이를 주워오면. 그런데 2014년이죠. 3년 만에 102원으로 떨어진 거죠. 199원이. 그러다가 이제 2015년 12월에는 110원 정도로 됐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갈수록 고령화 현상이 되고 그러다 보는데 65세 이상의 노인 빈곤층이 49.3%에 달한다. 그런데 폐지 가격도 하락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생계가 더 어려워졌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사를 썼습니다. 킬로그램당 고물상의 신문 폐지를 10kg을 들고 가면 2011년에는 2,000원을 벌었는데 지금은 1,100원을 번다, 이렇게 되네요. 10kg이면 10kg에 1,100원을 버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주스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여러분들도 길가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폐지 줍거나 빈병 줍는 거를 보면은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갈수록 고령화되고 지금도 자식이 부모를 잘 모신다라고 장담하기 어려운 시절인데, 지금 현재 40대, 50대 분들이 자식이 이제 여러분들이 20년 이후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에게 효도할 거다, 생계를 책임져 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은퇴 전에 아니면 60, 70에도 먹고 살 수 있는 방편을 지금부터 마련하고 노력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지금 이런 대책을 세우지 않고 막연히 월급이나 타먹고 있다가 나온 퇴직금도 날리고 어떤 기술도 못 배우고 그 다음에 60, 70 돼서 어떤 노동으로 이렇게 몸으로 어떻게 때워가지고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지식으로 먹고 살고 어떤 기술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면으로 노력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고요. 지금도 2014년에도 폐지 같은 경우가 반가격으로 떨어졌다면 앞으로는 더 하지 않을까요? 모든 걸 스마트폰으로 대체하는 시절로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50대 되는 분들이 나중에는 <clears throat> 주술 폐지도 없어질 수도 있다. 그러면 뭘 먹고 살 거냐? 노숙자를 할래? 그건 아니다. 그럼 뭘 하지? 분명히 우리가 지금도 기억나네요. 메트로 신문에 제가 그 가로 세로 한 2cm, 3cm죠? 뭐 그 정도 광고 내는데 20만 원 냈었어요. 효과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 신문들이 이제 스마트폰이 오니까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사회로 돌입했고, 그렇죠? 그러면 어떤 기업이란 게 생했다가 소멸되는 게 얼마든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막 직원들이 100명 있던 회사도 순식간에 사라지는데, 지금 현재 그 2016년 기준으로 있던 직업군들도 2017년, 18년, 2020년이면 사라져버릴 직업도 많아요. 그런 걸 보고 믿고 살 거냐? 기술을 쌓는 게 좋다. 이렇게 오늘은 어떤 지사장 소식하고 지사장이 한 분 더 생겼다는 소식하고 옥션 렛미인 대회에 대한 어떤 아웃라인에 대해서 먼저 브리핑을 해드렸고 간단한 경제 뉴스를 먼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PT는 인생 역전이다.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도구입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 <laughs>